안녕 얘들아. 미국 삼촌이야.
말 거의
아니 미국 지금 미국 삼촌을 하면 어떡해.
<laughs> 오늘은 우리가 어떻게 지금 공부를 하는데 우리 조한이 언니, 이한이 언니도 이렇게 함께 모여 공부하는데 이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다. 너희들도 앞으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되면 알겠지만 삶은 평생 공부를 한다. 미국 삼촌도 이렇게 물리를 지금 공부하고 있잖니? 어이! 조카들 위해서, 사촌 동생을 위해서 인사 한마디씩 하지.
안녕.
난 future CEO야.
지금 무엇을 공부하고 있지?
열심히 그려. 지금 밤이 굉장히 늦었고 이거는 내일까지 두거든.
Calculus. 우리처럼 되지 마라.
그래.
그래, 이상 미국 삼촌이었다. 안녕.